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시네마틱 영상에서 자주 사용되며 스토리 전달에 효과적인 홀로그램 이펙트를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효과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 있는 시각적 요소 중 하나인데요. 과거에는 이 효과를 구현하려면 애프터 이펙트와 같은 고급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해 복잡한 작업을 거쳐야 했지만 이제는 필모라를 이용해 누구나 쉽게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효과를 통해 영상의 스토리를 보다 탄탄하게 구성할 수 있고 시청자의 집중도를 크게 높일 수 있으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이 효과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저희는 이제 필모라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효과를 완성하기 위해선 두 개의 영상이 필요하며 첫 번째는 스크롤 연기를 하는 피사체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스마트폰에 스포티파이나 유튜브 뮤직을 사용하는 화면을 녹화한 영상이 필요합니다. 영상 준비를 마쳤다면 홀로그램에 사용할 영상을 비디오 2트랙 피사체 위에 올려주고 크기를 적당하게 조절해주세요. 다음으로 왼쪽 상단 이펙트 메뉴에서 플립을 검색해 튀기다를 스크린 영상에 넣어주면 좌우 반전이 되어 피사체의 연기와 매칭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이펙트에 돌아와 분산 흐림을 찾아서 넣어주시고요. X와 Y축의 흐림을 영상과 자연스럽게 섞일 정도로 조절해주신 뒤 밀도를 살짝만 내려주면 홀로그램 연출이 완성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비디오를 클릭하고 블렌드 모드를 스크린으로 교체해서 합성을 자연스럽게 연출해주시고요. 블렌드 모드 적용 후 분산 흐림의 강도가 적당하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메뉴에 돌아와 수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수정사항이 없다면 다음 작업인 노이즈 맵을 검색해 넣어주겠습니다. 이 효과를 통해 노이즈를 추가하고 색상을 변경해 더 자연스러운 합성을 끌어낼 수 있는데요. 색상은 내릴수록 붉은색이 강조되며 100과 가까울수록 초록색이 강조됩니다. 홀로그램 이펙트는 주로 초록색이 지배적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100으로 고정하고요. 강도는 내리면 텍스트의 선명도가 강해지고 올리면 반대로 흐려지는 기능으로 저희는 25에서 30 정도로 고정해 적당한 밸런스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미디어를 클릭해 조정 레이어를 비디오 3트랙에 위치시킨 뒤 색상에 들어가 색보정을 간단히 진행하면 이 효과는 쉽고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For a while there it was rough, but lately I've been doing better.
이 효과를 영상 인트로에 사용하면 시청자에게 강한 임팩트를 남길 수 있어서 계속된 시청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내 영상이 뭔가 심심하고 아쉬웠던 분들은 지금 당장 이 기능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필모라는 복잡하고 어려운 편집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늘 배운 새로운 기능을 통해서 남들과 차별화된 나만의 독특하고 아이디어 넘치는 영상을 창작해 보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오른쪽에 보이는 알람 설정을 통해서 다음에 올라올 새로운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한 하루 되세요.